상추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국민 쌈 채소이자 천연 자양강장제로 불리는 상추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상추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상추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즐겨 먹는 쌈채소로는 상추가 단연 으뜸인데요. 노릇노릇 잘 구워진 고기를 상추쌈에 싸서 먹기도 하고 상추를 새콤달콤하게 무쳐 겉절이나 샐러드로 드시기도 하지요. 아삭하니 맛도 좋지만 그 건강 효능은 또 정말 대단한데요. 뼈 건강에 핵심적인 칼슘도 풍부하고 그 효능을 극대화시켜주는 미네랄과 비타민까지 가득한 영양으로 똘똘 뭉친 기특한 채소입니다. 게다가 상추는 놀라운 진정효과 덕분에 스트레스와 불면증 해소에도 좋고 특히 관절염과 신경통증의 약재로 처방되기까지 하는데요. 혹시 외국에서 상추로 만든 우유가 출시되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최근 상추의 놀라운 건강 효능을 농축한 우유가 미래식품으로 선정될 만큼 엄청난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상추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상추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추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쌈장입니다. 고기를 먹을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국민 쌈채소 상추인데요. 실제로 상추는 고기를 포함한 단백질 음식과 맛의 궁합은 물론 영양의 궁합이 참 좋습니다. 상추가 고기에 부족한 식이섬유와 비타민을 가득 충전해줄 뿐만 아니라 특히 고기의 포화지방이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로 쌓이는 것 자체를 막아주는 것이죠. 게다가 고기를 구워 먹다 보면 검게 탄 부분을 먹게 되는데요. 바로 이 단백질이 검게 그을린 부분에서 일군 발암물질 벤조피렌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의 주인공 상추가 이 발암물질 벤조피렌을 딱 잡아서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데 일 등인 것이죠.
잠깐! 고기를 상추쌈과 함께 드시는 것은 참 좋지만 문제는 바로 쌈장에 있습니다. 고기의 느끼한 맛을 없애기 위해서 쌈장은 유독 맵거나 짠 편인데요. 고추장과 된장만 넣는 것이 아니라 설탕과 소금, 조미료도 한가득 넣게 되는 것이죠. 칼로리와 당류도 문제지만 지나치게 많은 소금이 들어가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물론 나트륨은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고기 자체의 천연 나트륨에 더해 쌈장까지 올려 드시면 무조건 염분의 과다 섭취가 되는 것이죠. 게다가 짠맛은 미각을 마비시키고 포만감을 덜 느끼게 하니 과식을 유발하기까지 합니다. 지나친 나트륨의 섭취는 혈액 속의 소금 농도를 확 올려버리는데요. 혈압도 덩달아 올라가 혈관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은 물론이고 장기 속의 점막을 손상시켜 염증과 바이러스에 취약하게 만드는 것이죠. 따라서 뇌출혈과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고 위암, 만성신부전까지 일으키니 꼭 소금 가득 쌈장은 멀리하셔야 해요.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상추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두부입니다. 앞서 상추로 만든 우유가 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상추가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정말 훌륭하기 때문입니다. 상추 속에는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 또 뼈를 강화하는 미네랄들이 정말 완벽한 비율로 들어있는데요. 수분이 무려 구십 퍼센트에 달하니 상추를 드시면 사실상 우유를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최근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인의 칼슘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에 비해 매우 낮은 수준이라는 것이 발표되었는데요. 이는 사실 칼슘 자체의 섭취량이 적기도 하지만 칼슘 음식을 아무리 많이 드셔도 우리 몸에 고작 이십 퍼센트밖에 흡수가 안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바로 나이가 들면서 이 칼슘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것이죠. 칼슘은 뼈 자체를 구성하는 가장 핵심 성분인데 흡수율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A와 K가 있으면 되는데요. 비타민 A는 뼈에 칼슘이 모이도록 해서 흡수율을 극대화시키고 비타민 K는 우리 몸속에 칼슘이 소변을 통해 배출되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상추에는 칼슘도 가득하고 심지어 비타민 A와 K가 하루 권장 섭취량의 무려 삼백 퍼센트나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건강 비법이 등장하는데요. 상추와 두부를 함께 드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지만 특히 여성분들께 정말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갱년기 증상이 생기고 폐경기 이후 골밀도가 확 떨어지면서 뼈가 약해지는데요. 뼛속에 칼슘이 나가면서 구멍이 송송 나게 되니 골다골증이 생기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두부 속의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과 화학 구조가 거의 동일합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콩과 두부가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상추가 뼈에 칼슘을 가득 공급하고 두부가 가장 풍부한 양의 식물성 여성 호르몬을 가득 충전해주니 호르몬 결핍으로 생길 수 있는 골다골증을 미리 차단해주는 것이지요. 상추와 두부를 함께 샐러드나 조물조물 무쳐 무침으로 드셔도 참 좋습니다. 두 번째로 최악의 상추 음식은 바로 상추겉절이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아삭하니 식감도 좋고 새콤달콤하니 입맛도 살려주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바로 그 달콤함에 있습니다. 혹시 상추겉절이에 얼마나 많은 양의 설탕이 들어가는지 아시나요? 상추 특유의 약간의 쌉쌀함과 균형을 맞추기 위해 생각보다 설탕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이미 설탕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사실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혈당을 올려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니 당독소를 만들고 염증과 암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뇌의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의 크기 자체를 줄이니 설탕은 치매의 주범인 것이죠. 그런데 왜 상추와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것일까요? 상추에는 뼈 건강에 좋은 칼슘도 가득하지만 특히 뇌에 좋은 엽산을 비롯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좋은 비타민들이 설탕을 소화시키는데 모두 쓰여버린다는 것이죠. 게다가 설탕은 뼈에서 칼슘을 뺏어서 몸 밖으로 나가는데요. 아무리 뼈 건강을 위해서 상추를 챙겨 드셨지만 설탕 가득 겉절이로 드시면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집중! 사실 설탕만 빼고 보면 상추를 겉절이로 드시는 것은 정말 좋은 방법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상추를 잘게 찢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채소들은 상처를 내지 않고 원래 모양 그대로 드시는 것이 좋지만 상추는 다릅니다. 상추의 줄기와 잎을 뜯어보면 하얀색의 즙액이 나오는데요. 그게 또 보약이니 상추를 잘게 찢어 절단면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이죠. 잠깐! 혹시 상추쌈을 드실 때 줄기 부분을 떼고 드신 분들 계신가요? 쓴맛이 나서 떼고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딱 그 부분에 좋은 효능이 가득하니 꼭 함께 드셔야 하는데 이 놀라운 이야기는 잠시 후에 다시 등장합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상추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양파입니다. 앞서 상추를 줄기 부분까지 꼭 잘게 뜯어서 드시라고 추천드렸는데요. 상추의 딱딱한 줄기 끝을 꺾었을 때 하얀색 즙이 나왔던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상추의 기적의 성분 락투카리움입니다. 상추를 먹으면 왠지 모르게 꾸벅꾸벅 졸리고 잠이 쏟아진 경험 있으실 텐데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상추 줄기의 흰색 즙이 예민한 신경을 안정시키고 최면작용을 하니 졸음을 유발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잠깐 잠이 올 수는 있지만 사실 조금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는데요. 놀랍게도 상추의 차가운 성분이 스트레스와 걱정으로 뜨거워진 머리에 열을 식혀주니 두통을 딱 해결해주는 것이죠. 또 뇌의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분비를 도와주니 숙면을 취하게 해서 불면증을 딱 해소합니다. 게다가 가슴속에 답답한 일이 많아 속에 열이 뭉치면 화병이 생기는데요. 이때 상추를 드시면 됩니다. 상추의 찬성질이 열독을 풀어 가슴 답답증을 해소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 상추의 신경안정 효과가 양파와 만나면 극대화됩니다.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유황성분, 알리신이 뇌를 자극해서 피로를 풀어주니 심신안정의 으뜸인 것이죠. 따라서 상추와 양파를 함께 드시면 불면증과 스트레스 해소, 피로 회복에 정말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앞에서 찬성질의 상추가 진정 효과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신경을 안정시킬 뿐만 아니라 혈관 속의 염증과 종양, 암세포 자체를 해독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혈관 청소부 양파와 함께 하면 불면증과 스트레스까지 물리치는 기적의 항암식단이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상추와 최악의 궁합인 분들은 바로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특히 혈액을 묽게 하는 와파린 계열의 고혈압약과 고지혈증약 또는 아스피린을 처방받아 드시고 계시다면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이런 약들은 우리 몸의 혈액을 묽게 해서 혈관 속에 덩어리진 혈전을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상추는 이 처방약들과 딱 정반대 역할을 하는데요. 상추 속에 가득한 비타민 K가 혈관 속의 상처를 지혈하고 응고시켜주는 것이죠. 그럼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상추를 드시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 오히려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심혈관 질환의 원인인 콜레스테롤은 그 자체도 문제지만 동맥 내벽에 쌓이고 석회화되어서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상추 속에 가득한 비타민 K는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동맥경화를 미리 방지해주는 것이죠. 따라서 고혈압약 복용 한두 시간 전후에 상추 드시는 것을 피해 주셔야 처방약의 효과를 저해하지 않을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셔야 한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상추와 최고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상추만 드시면 뇌 건강에 효능이 별로 없지만 상추와 계란을 함께 드시면 놀랍게도 치매 예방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그 비밀은 바로 계란 속의 비타민 D에 있습니다. 햇빛 비타민으로 불리는 비타민 D는 햇빛을 쬐면 체내에서 자연합성되는데요. 칼슘 흡수를 도와주기도 하지만 특히 세포들 사이의 신호를 전달해서 면역 반응을 촉진합니다. 특히 뇌세포를 젊게 하고 뇌신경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하니 뇌 건강에 가장 필수적인 비타민인데요. 안타깝게도 한국인의 구십 퍼센트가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비타민 D는 계란 속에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것이죠. 그럼 계란만 먹으면 되지 않나 싶지만 다른 비타민들과 균형이 모두 잘 맞을 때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상추와 계란을 함께 드시면 체내 무기질의 완벽한 균형을 이뤄 뇌혈관 속의 염증과 치매를 일으키는 물질들을 억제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게다가 계란의 노른자 속 뇌건강 비타민 콜린이 기억력을 쑥쑥 높여주니 더욱더 좋습니다. 따라서 계란과 상추를 함께 드시면 튼튼한 뼈는 물론이고 단백질의 궁합도 좋고 특히 뇌 건강을 위해서 정말 훌륭하니 꼭 챙겨 드셔야 해요. 상추를 계란물 입혀 전이나 계란말이로 드셔도 좋고 달걀 프라이와 삶은 반숙 계란을 상추와 함께 챙겨 드셔도 정말 최고입니다. 지금까지 상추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먼저 상추는 소금 가득 쌈장과 함께 드시기보다는 두부와 함께 드세요. 설탕 듬뿍 겉절이로 드시지 말고 양파와 함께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주의해서 드시고 계란과 함께 드시면 맛도 한가득, 건강도 한가득 챙기실 수 있답니다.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상추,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